把자문의 두 번째 용법인데요. 목적어가 동작을 통해 어떤 장소에 놓이게 됨을 나타낼 때에도 이 把자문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예문 볼게요. 我把咖啡放在桌子上了。我把咖啡 나는 커피를 放在桌子上了. 책상 위에 놓았습니다. 그래서 我 주어 나오죠. 그리고 把咖啡가 이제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커피를 동사 앞에 놓였죠. 강조하기 위해서요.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동사 放 앞에 놓이게 됩니다. 네, 어순이 주어, 목적어, 동사 이런 어순이 되죠. 放在 뒤에 이제 장소가 나오게 돼요. 네, 桌子上了. 다음 문장. 他把联系方式写在本子上了. 그는 把联系方式 연락 방식이 뭡니까? 연락처를, 그죠? 어, 그는 연락처를 他把联系方式写在 어디에 썼어요? 本子上了. 노트 위에. 写在 어디 어디에 쓰다. 네, 뒤에 在 뒤에 장소가 오게 되는데 여기서는 노트, 장소 노트가 왔습니다. 어디 어디에 적었다. 写在本子上了. 노트 위에 적었다. 다음 문장. 我把啤酒放进冰箱里去了。我把啤酒 나는 맥주를 放进 자, 이번에는 放在가 아니라 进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 어디 어디에 집어넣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放进 하면은 어디 어디에 집어넣다요. 네. 어디로 집어넣었어요? 冰箱里去了. 네, 冰箱 얼음 상자니까 냉장고죠. 냉장고 안으로, 里가 아닙니다. 냉장가, 냉장고 안으로 집어넣었습니다. 라는 의미가 돼요. 네, 去는 방향 보어예요. 들어갔죠. 그래서 去를 씁니다. 放进去 하면은 어, 집어넣다가 됩니다. 자, 나는 맥주를 냉장고 안에 집어넣었습니다. 我把啤酒放进冰箱里去了。我把啤酒放进冰箱里去了。